안녕하십니까, 솔바위팜의 김PD입니다. 자, 오늘은 서산에 지금 한창 제철인 달래를 좀 촬영 왔거든요. 여기 하우스 안에서 지금 한창 작업 중이시라고 해요. 이 하우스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우스 안에 와, 푸릇푸릇합니다. 푸릇푸릇해요. 이야, 오, 달래 향이 확 나는 게, 오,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 아버님 오랜만에 뵐게요.
먼저 왔었어 여기?
예.
아,
아, 한창 이제 달래 수확철이라고 해가지고요 왔거든요.
음,
와, 지금 캐고 계신 게 이게 달래예요?
네. 네, 좋아요, 아주.
달래 요즘에 괜찮아요?
네.
야, 좋은 달래가 어떤 거예요? 어떻게 생긴 게 좋은 달래예요?
아, 이거가 좋은 거죠.
어떻게요, 이렇게?
우선 누렁잎이 없잖아요.
아, 누렁잎이 없고
예, 누렁잎이 없고. 이 뿌리가 이렇게 좋고,
뿌리,
뿌리가 좋아야지, 우선은.
네네. 요 이게 동글동글한 거는
이건 달래 알.
달래 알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요거를, 예, 11월 달에, 10월 달에 갈았다가, 밭에다가. 아, 2년 농사예요, 이거.
2년이요?
예, 2년 농사라고 봐야지.
이야, 이게 만만한 그 작물이 아니네요.
아, 이거 하기가 어려워요.
아니, 이게 달래 농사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두 분은?
예, 오래됐어요. 한 20년 넘었지?
30년은 되지.
예, 30년 되겠지?
30년이요?
예.
와.
오래 했어요, 이거, 우리. 예.
야, 그 서산에서 달래가 유명한 이유가 뭐예요?
다른 작물 하기 어려우니까 이게 하기 어려워서 그런지들 않고 이 서산만 하더라고요. 이게 농사 짓기가 어려워요. 힘들어.
아, 아니 어려운데 왜 30년 동안 계속 지으신 거예요?
이거밖에 할 게 뭐 있대요.
그래도 돈은 돼요.
아, 돈 돼요?
예. 그래도
이거 요즘에 시세가 어떻게 되는데요?
요새 좀 느렸지?
한 11만 원 정도 나오고.
어?
11만 원 1kg에?
아니.
아니, 8kg.
그럼요. 8kg에 11만 원? 그럼 괜찮은 거예요?
근데 그게 그렇게 계속 나오는 게 아니에요.
계속 그렇게 잘 나오면 괜찮은 거죠.
괜찮은데, 5만원, 6만원, 이제 내리면은 그렇게 4만원도 그렇게 해요. 3, 4만원도 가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게 1년으로 계산하면 얼마나 이렇게 소득이 나는 거예요? 여기 아버님 같은 경우에, 어머님.
우리 같은 1년이면 소득이 한 4천은 안 되고 3천은 넘고.
아, 3, 4천만 원? 오, 아,
그게 고소득인 고소득이요.
고소득 작물이네요, 진짜.
예, 힘이 들어요. 어려워서 일이 많아 이게.
이거 작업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작업해서 씻어서 서울 가거든요. 그리고 예, 이게
아, 이거 세척도 해요?
아, 이게 처음 하는 사람은 어려워요.
엄청 어려워요. 힘들어.
아, 이것도 어쨌든 노하우가 있어야 되겠네요.
아이고, 그래. 이거 키우는 것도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심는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
오, 어떤 노하우가 있어야 돼요?
아이고, 그건 우리 연태까지 했어도 잘 몰라요.
<laughs> 아, 그래요?
어떤 땐 잘 되고, 어떤 땐 안 되고, 그러니까.
아, 그러면 이거는 지금 다 이렇게 그냥 손으로 다 이렇게 뽑는 거예요?
아니요, 이제 솥이랑, 저거 솥이랑 했죠?
어디, 예, 아버님 한 번만 보여줄 수 있어요?
또 솥이랑, 그걸로 뜨는 거 떠놓고 이제 또 하고 하지. 이게 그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풀어지지 않게 잘 뜨야 해. 이것도 아무나 뜯으면 돼요, 이거. <laughs>
그러겠네요. 이게 하다가 상처나고 막 그러면은 상품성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거는 언제까지 수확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다 하면 <laughs> 끝나는 거지, 뭐.
아, 여기 하우스에 있는 거 다 하면 끝나는 거예요?
예.
얼마 안 남았네요?
아니요, 저쪽에 또 안 있어.
아, 또 있어요? 다른 하우스예요?
예, 이쪽 하우스도 있고, 마당에 하우스도 있고.
아,
그게 원래가 이게 봄에 먹는 거라서 3, 4월, 3월 달은 하고 3월 달까지 이렇게 12월도 하고 11월 달도 먹고 11월 달서부터 3월 달까지
아, 원래 제철은 그러면은
제철.
그때 11월부터 지금까지가 3월까지가 제철이에요?
예.
이건 그러면은 사서 저장해서 이렇게 판매하거나 그런 거는 안 돼요?
저장 안 돼요.
저장 안 돼요?
예. 이게 저장할 수가 있까? 그냥 저거 크는 대로 해야지. 야채라서.
그럼 요걸로는 주로 뭐뭐 어떻게 해 먹어요?
굴밥에 먹고 할 때, 예, 그럴 때 달래간장하고 김 싸 먹고 된장찌개 하는데도 들어가고
굴밥. 네.
요리하는 거 여러 가지지, 뭐.
또 삼겹살 구워 먹을 때도 달래 무침해서 같이 먹고.
아, 맛있겠네요.
예. <laughs> 그런 용도일 테지 뭐. 우리가 그렇게 먹으니까 사가는 사람도 그렇게 먹을 테지 뭐.
아, 그럼 달래장은 어떻게 만들어요?
간장?
네, 달래장.
달래간장?
네.
이거 잘게 썰어가지고 거기다가 깨소금하고 고춧가루하고 기름하고 넣고 간장 넣고
그래, 그럼 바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달래간장 되지. 예.
달래는 어디에 좋아요? 제가 이거 조금 찾아보고 왔는데 요즘처럼 미세먼지 많고 막 그럴 때 미세먼지 속에 중금속이 많이 들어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럴 때 요거 먹으면은 배출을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아, 어머니 모르셨어요?
아유, 어떻게 내가 생산만 할 줄 알지 그런 거 다 알건.
<laughs> 아니, 저도 인터넷 보고 한 거예요.
예.
그런 다음에 이렇게 수확해서 이제 다음 작업이,
이제 물에다 담그면은 이 여기가 불어야 닦아져. 여기가 대가리가
아,
불어야 뽀얗게 닦아져.
그러면은 좀 이따가 그 세척하는 것도 보여줄 수 있으세요?
그리고 서산방송에서 또 찍어서 내보내면 또 권리금 오르겠네.
아, 여기가 세척하는 곳이에요? 오. 그럼 이게 세척하는 방법이 또 따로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자꾸선 여기 깍깍 빡빡 문질러야 돼 여기. 이렇게.
이거 뭐 이렇게 하면 가정에서도 이렇게 씻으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아니면은 여기 뭐 씻는 방법이 있어요? 달래?
예, 이파리는 손 가지 말고 여기만. 그래야 여기 대가리가 이게 묵은 거 뭐 다 벗어져 이렇게.
요거 이게 이제 하루 불려놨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야 여기를 빡빡 이파리 문지르면 다 으끄러져서 안 되고 여기만 대가리만.
그럼 요건 이제 세척해서 이렇게 유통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가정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서 먹으면 돼요?
먹을 때?
네.
먹을 때 이제 노란 거 있잖아요. 요게 덜 벗겨진 거 이런 거.
아, 덜 벗겨진 것만?
이렇게 뜯으면 돼. 이렇게.
아, 여기에서 그러면 세척해 하면은 이게 다 벗겨진 상태.
예.
그러면 가정에서는 다,
깨끗해. 그냥 깨끗한 물에다가 이제 헹궈서 먹으면 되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깨끗하게 닦으니까 맑은 물에서.
아, 이거 무슨 물이에요, 이거는?
지하수요, 저기.
아, 지하수.
예.
아, 이게 사람이 마실 수 있는 물이에요?
예.
아, 깨끗한 물로 이렇게 세척하니까 집에서 그냥 말 그대로 헹궈서만 먹으면 되겠네요.
아이,
예. 이렇게 다 닦았던 게. 이제 이렇게 해서 집에서 이제 손 볼 때는 혹시라도 이런 데서 뭐 덜 벗겨진 거 있으면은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요것만 벗겨내면 먹을 수 있잖아요.
아,
응. 그리고 이런 건 다 벗겨진 건 이게 뽀얗고.
아휴, 이거 일일이 다 하려면 힘드시겠어요. <laughs>
조금 적게 가지고도 달래 향을 맛볼 수 있지. 무쳐 먹지 않고 그냥 간장하고 이런 거 하니까 양념으로 들어가니까.
자, 이렇게 깨끗이 세척을 해서 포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예.
이제 가정에서는 구입해서도 잠깐만 헹궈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한 거는 이 포장을 해서 우리 소비자까지 오기 전에 한 단계를 더 거치겠죠. 요걸 이제 포장해 가지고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요거는?
가락도 가고 농협이도 가고 그래.
이 농협으로 가는 거.
아, 요번 거는 농협 거예요? 이렇게?
농협이로 다 많이 가요.
아, 요거는 농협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8kg 정도면은 요거는 얼마예요?
이거 농협에서 12만 원대 주는 것 같아, 요새.
아, 농협에서는 12만원. 이거는 이제 농협에서는 소포장 해가지고
예.
예.
이제 전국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아니, 요거 한 개씩 포장.
아니요, 다 똑같아요.
아, 이렇게 한 묶음.
이거 하나씩 하니까. 네, 하나씩이에요.
예.
아, 이 한 묶음에 그러면은
그리고 하나씩 저 소포장.
이게 100g 넘는 것도 있고, 100g 못 나가는 것도 있고, 그래요.
몇 그램 돼요? 100그램. 평균 100그램. 그러면 소비자 가격은 지금 어느 정도 할까요? 100g에.
글쎄요, 그건 모르겠네.
그거 뭐 계산 안 해봤기 때문에
네, 그거는 <laughs>
우리는 몰라.
모르지.
네, 네, 아, 역에서는 뭐 생산만 하고 농협으로 가니까, 아, 요건 이제 농협별로 가격은 조금씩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어쨌든 요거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미오미 서산시에 있는 여미오미 아니면 서산 운산면 농협, 네, 연락하시면 요거 구입할 수 있다고
농협이로 해야
여미오미 로커스도 있어요.
합니다.